날마다 행복한 묵상 이천이십이 년 열여덟 번째 주, 오늘은 욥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 장입니다. 제가 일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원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비웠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아니하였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였더라면. 이십 절입니다. 어찌하여 고난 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은 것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욥은 자신의 탄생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더 좋겠다. 아, 그래서 자신의 탄생 자체를 부정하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원망의 의미가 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어, 이 탄생, 내가 태어난 게 원망스럽습니다. 그럴 때가 언제냐? 여러 경우겠지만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았는데, 아, 그런 결과가, 내가 기대했던 결과가 너무 달라. 나는 열심히 하고 바로 한 것 같은데, 아, 그런데 그 결과가 너무 예상치 않은, 특별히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제가 열심히 했지 않았습니까? 예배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아, 그래 열심히 했는데 그 대가가 도대체 뭡니까? 아, 그게 이제 원망하는 거죠. 도대체 나보고 뭘 어떻게 하라고 저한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아, 그런 원망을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살 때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이 번입니다. 욥은 스스로 죽지도 못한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한 탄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욥의 고난은 아주 심각합니다.
온몸에 병이 있고 또 자녀들도 다 잃고 재산도 다 잃고 아내마저 자기를 저주하고 그렇게 떠나버립니다. 여러분, 죽고 싶지만 죽을 수도 없다. 아, 죽음보다 나는 더한 고통을 지금 겪고 있다. 아, 사는 것이 정말 의미가 없다. 아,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왜 살아야 됩니까? 죽는 게 훨씬 나은데 왜 지금 내가 살아있어야 됩니까? 우리가 일 장과 이 장을 이렇게 욥을 살펴보면 어, 특별히 일 장은 우리가 욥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정직하고 온전하고 거룩한 삶을 산 것이 욥입니다. 그래서 욥이 이 사단에게 이 욥을 봐라 할 정도로 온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 그에게 이 정말 감당키 어려운 고난이 그에게 임한 것입니다. 어, 이게 우리가 이제 예, 고난이라는 문제 앞에서 우리 삶의 현실 속에서 넘어야 되는 선이다라고 할 수 있죠. 또 고난이 단지 죄와 또 어떤 우리의 실수와 아, 그런 차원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거룩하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다. 아, 그러면은 그 삶이라는 것 자체의 고난과 또 어떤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의 가치가 내가 생각한 것과는 다른 그 무슨 가치가 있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그 이 삶의 기본적인 원리는 보상심리 내지 인과응보. 내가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을 주신다. 그 정도의 삶인데 그 이상의 삶이 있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이 고통이 또 내 삶의 어떤 의미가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살아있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삶의 가치, 그 고통 이상의 삶의 가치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고 깨닫고 아, 그걸 찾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 한계 속에서 삶의 의미와 가치만을 따라가는 것은 그것은 이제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이다. 지금 욥은 하나님께서 이 네가 생각하는 그 너머에 이 삶의 의미와 가치가 있다 하는 것을 이제 가르치고 계시는 거죠. 그렇죠? 자, 삼 번입니다. 욥은 지금 당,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통이 어떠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삼 장 이십육 절을 보니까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아, 우리 삶 속에서 우리는 평안함들과 안일함들, 또 휴식, 안전 이런 것들을 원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것 자체가 우리 삶의 어떤 그 존재 이유는 또 아니죠. 그죠? 내가 이런 삶을 살기를 다 원하죠. 그죠? 근데 실제 삶 속에서는 그런 삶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이제 즐거움과 또 안전과 평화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 그것보다는 다른 그 무엇이 훨씬 더 많은 것이지. 그래서 그 다른 것은 그러면 의미가 없는가? 다른 것은 가치가 없는 것인가? 우리가 이제 그 우리 교회 앞에 온천천에 벚꽃이 피지 않습니까? 이 벚꽃이 피는 기간은 뭐 열흘, 뭐 길어야 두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 그러고는 벚꽃이 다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새순이 이제 올라오죠. 그죠? 울창한 숲이 되고 나무가 이제 울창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울창한 그 잎도 어느 순간에 또 다 떨어져 버립니다. 아, 그리고 겨울이 되면 앙상한 가지만 남습니다. 그 벚꽃이라는 나무의 가치, 있어야 되는 가치가 그 벚꽃의 시간만은 아닌 것이죠. 그 벚꽃이라는 펴서 화려한 시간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시간들이 훨씬 많죠. 특별히 또 앙상한 가지로 남아있는 시간이 긴데 그 시간에는 초라해 보이고 쓸쓸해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나무는 이제 안으로 나이를 한 살 더 먹죠. 더 넓어지고 더 풍성해지고 그래서 더 튼튼한 예, 그런 강한 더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는 새로운 예, 한 살을 먹게 되는 것이죠. 우리 신앙인의 걸음이라는 것이 사실은 이 나무와 같은 것입니다. 고난이 있죠. 예. 무엇보다도 우리 삶에 또 이런 꽃과 같은 아름다운 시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간들, 시간들이 다 의미가 있는 것이고 가치가 있는 것이고 그런 시간들 속에서 우리의 내면에 예, 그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예, 그런 내적인 강함과 예, 내적인 풍성함들이 쌓여져서 넉넉한 존재가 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또 넉넉한 존재로 만들어 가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는 그 손길들을 기대하시면서 오늘도 담대하게 꿋꿋하게 우리의 걸음들을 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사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그런 교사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삶의 의미를 우리 자신의 한계와 우리 자신의 가치에 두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그것들을 우리가 잘 깨닫고 그 길에 순종하며 날마다 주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존재로 변화되어져 가는, 주님을 온전히 닮아가는 귀한 존재로 새로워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